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티읕입니다. 지금 들어온 따끈따끈한 소식인데요. 월드2 아시죠? 모르신다고요? 잠시만요. 자, 바로 여기가 월드2인데 지금은 안 열려 있어요. 그냥 여기 뒤에 장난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가 조만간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. 사실 지금 월드2가 곧 나올 거라고 이미 운영자가 얘기를 했고요. 근데 이번에 운영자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. 바로 이건데 월드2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레벨 100이 넘어야 되고 게다가 이전에 모든 미션을 다 완료해야 한다고 합니다. 모든 미션 뭘까요? 여기 task 보면은 미션이 있거든요. 1일 과제는 아닐 거고 이 미션일 텐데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스토리를 다 깨는 거, 그리고 딜퀘 다 깨는 거, 그리고 이 트라이얼 모드 여기까지 다 깨는 거, 이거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우선은 제가 생각할 때는 방금 제가 말했던 세 가지, 트라이얼, 그리고 스토리, 그리고 딜퀘, 이 세 가지만 다 깨놔도 충분히 월드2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월드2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나올까요? 엄청 기대가 되는데 우선 저도 안 깬 게 많기 때문에 <laughs> 스토리 모드, 그 다음에 트라이얼 열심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얼른 레벨 100 찍고 월드2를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디바!